근데 대통령 변호인들의 수준을 놓고 보면 거기에 정말 하염없이 참 그 실력도 의심스러운 부정선거 패들 몇 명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대통령 변호하는 그 수준을 보고 있으면 참으로 짜증스럽기 짝이 없습니다. 그 기라성 같은 변호사들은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. 초라하게 몇 명 앉아가지고 뭐 나는 계몽당했다 하는 이런 변호사가 없나. 근데 일류 변호사는 아무도 없습니다. 왜? 정치에 괜히 휘말려가지고 손해나 당하지 않겠느냐. 거기는 김앤장도 없고 태평양도 없고 아무것도 다 도망갔어요. 다 도망갔습니다. 이 쓰레기들은 다 어디 갔냐 이거죠. 불쌍하지 않습니까? 누가 불쌍해요? 윤석열이 불쌍하냐? 아닙니다. 이 나라가 불쌍하죠.